김영길 교수님의 그림 10번째 범사에 감사입니다. 이 작품은 뉴욕에 있을 때 추수감사절을 당하여 그린 것입니다. 미국에서의 추수감사절이란 한국과는 달리 굉장히 큰 명절 중에 하나이므로 떠들썩하게 온 식구들이 각지에서 모여들어 즐겁게 지냅니다. 그러나 왠지 모르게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 있는 것 같은 허전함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전처럼 또 붓을 잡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. 외롭고 쓸쓸하게 혼자서 지내는 많은 분 중에서 한 과부의 마음을 나의 마음처럼 생각하면서 이 작품을 그리게 되었습니다. 쪼들리는 가난한 살림 속에서도 굽히지 않고 삶의 목적을 깨닫고 힘차게 굳건하게 살아가려는 이 여인의 모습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고 생동감을 가집니다. 언제나 평소에 먹는 보잘것없는 음식이지만 그날따라 정성껏 차려놓고 마음을 가다듬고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일용할 양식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. 물 한 컵과 빵 한 조각이 고작이었던 그의 식탁에 감사절이라고 곁들인 사과, 배, 감, 그리고 포도입니다. 나뭇결은 이 여인의 걸어온 인생의 연륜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. 세상에 시달려온 그의 온갖 주름살이 감사하는 마음속에 감추어져 그의 모습은 천사와도 같이 평화스럽게 변했습니다. 이때 하늘로부터의 응답이 내려오며 이 여인에게 축복의 숨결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. 이것을 표현해 주는 것이 이 여인의 얼굴을 비롯하여 전체 화면이 덮인 수직으로 등분된 선들입니다.
감사하는 마음과 행동 위에 주님은 언제나 같이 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은 이 여인에게는 언제나 감사함이 따를 뿐입니다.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을 당하든지 감사하는 마음이 연결될 때 기쁨이 충만할 것입니다. 마음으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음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특권일 것입니다. 하나님은 인간에게 하루에 세 끼의 밥을, 어떤 이는 이 세 끼의 밥이 마땅히 자기의 노력으로 얻어진 것이라 생각하고 감사함을 모릅니다. 그러나 믿는 자들은 자기의 직장을 통하여 하늘로부터 내려준 만나라 생각하며 감사하며 생활해야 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